안녕하십니까. 도선풍수 제34대 전수자 박민찬입니다. 박민찬의 풍수세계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입니다. 정말 제가 하나님의 그 뜻을 풀어보니까 정말 잘못했습니다. 우리 인류의 모든 인간들이 너무너무나 하나님 뜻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우리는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그 제대로 알지 못한 하나님의 의미를, 하나님이 주신 성령이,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이 창조가 우리 인간들이 너무너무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슬리게 됐고, 하나님을 왜곡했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해서 우리 인간들의 그 재앙은, 폐해는 말없이 말할 수 없는 만큼 우리 인간사가 어려웠다는 사실을 깨닫고 보니까 정말 하나님한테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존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여튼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이렇게 하나님께 사과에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올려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이 지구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했고, 또 우리 인간사, 세상사, 이 모든 물질이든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 모든 것을 주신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인간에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운을 주셨습니다. 그 운을 주셨고 또 기를 주셨어요. 우리 인간은 왜 운을 주셨는, 우리 인간한테 필요한 왜 운을 주셨는가? 우리 인간은 태어나면 돈도 많이 갖고 싶고, 또 기왕이면 또 명예도 또 얻고 싶고, 화목해야 되고 건강해야 되고 이겁니다. 인간은 태어나면 누구나가 이 네 가지를 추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다 주신 건데 우리는 이걸 받아들일 줄 몰랐어요. 왜 그러냐? 그 기에 의해서 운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이것을 밝히고 보니까 정말 하나님한테 우리는 너무나 용서를 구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기가 이 운을 발생한다는 사실을 제가 이제 밝혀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운이 있음으로써 누구나가 운을 갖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그 행복을 주신, 정말 부와 명예, 화목, 건강을 주신 이것을 우리는 이걸 받지 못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인류가 이걸 몰라서 지금까지 행복보다 불행한 삶이 더 많았던 것입니다. 갈등도 많았고, 그래서 역사적으로 전쟁도 많이 했던 거예요. 특히나 정말 이 종교전쟁, 이게 다 종교에서 비롯된 거야. 종교전쟁이라는 것은 서로 이념이 틀리기 때문에 이 서로 이걸 모르다 보니까 전쟁, 싸운 거예요. 이게 무식이 용감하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 무식하니까 싸운 거예요. 이걸 알게 되면 싸울 필요가 없어요. 전쟁을 왜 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쟁하지 말라 그런 거지 전쟁하는 게 아니잖아요. 행복하게 살게끔 다 해줬는데 우리가 이 행복을 가질 줄 몰랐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왜곡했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한 그 우리 인간의 피해는 상상도 없이 많았던 것이다. 이렇게 보니까요, 정말 그 하나님의 그 의미라는 것이, 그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하나라는 것이 바로 하나가 될 수 있다. 지구는 하나다. 그래서 하나가 될 수 있다. 하나가 되는 건 뭐야? 세계평화 아닙니까? 세계 평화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바로 그거였습니다. 하나님이라는 것이 바로 하나라는 그 의미가 그 여러 가지가 내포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 모든 인간이 하나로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였다 이거죠. 그러고 보니까 이 풍수에서, 그러니까 풍수지리학도 바로 하나님 주신 거 맞잖아요. 이 지구상의 모든 것을 주셨으니까 풍수지리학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풍수를 밝혀내지 못했단 말입니다. 풍수가 뭔지 몰랐어요. 풍수가 왜 중요하고 풍수가 왜 과학이고 풍수의 위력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고 이런 그 상세한 거를 인류가 아무도 몰랐잖아요. 아무도 모르다 보니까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류의 역사가 이걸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제 얘기를. 그렇잖아요. 인류가 지금까지 발생된 후에 인간이 찾는 게 바로 운이었습니다. 그죠? 왜 부와 명예, 화목, 건강을 가지려면 운이 필요하기 때문에 운이었었는데 이 운을 밝혀낸 사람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이 운을 주신 거예요. 가장 인간에게 정말 필요한 거. 그런데 운을 밝힌 사람이 없. 그러니까 인간은 불행할 수밖에 없었다. 좋은 운을 갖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불행한 운명이 더 많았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만큼, 그러니까 이 풍수지리학이 자연에서 제가 밝혀낸 겁니다. 자연의 이치에서, 자연의 기에 의해서 운이 결정되는 걸 밝혔어요. 그 자연의 기라는 건 이 지구상의 모든 만물에는 기가 있는데 그 기 중에 대표적으로 음기와 양기에 의해서 운이 결정된다는 걸 밝힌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운을 갖게 할 수 있다는 거, 이 자연 활용법이라는 게 풍수지리학이거든요. 이것을 몰랐잖아요, 아무도. 그러니까 이거 엄청난, 이거 좀 밝히고 나서요. 야, 이게 어떻게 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밝혀졌는가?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지구의 중심, 우리 중심이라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기본이 된다는 겁니다. 모든 행복의 기본, 모든 불행의 기본, 모든 게 여기서 대한민국에서 발생된다. 부모다 말입니다. 부모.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잘 되면 세계도 잘 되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잘못되면 세계도 잘못. 왜? 이 풍수지리학을 모르면 당연히 대한민국이 잘못되죠. 대한민국이 잘못되면 이 풍수지리학 대한민국에서 알았는데 이걸 모르면 어떻게 돼? 다른 나라도 모르는 거예요. 이 풍수지리학은 우리 대한민국밖에 지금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다른 나라 풍수한다 그래야 양택풍수. 양택풍수는요. 양택풍수를 하는데 그것도 5% 내지 10%밖에 영향을 못 받는 실내 풍수, 생활풍수, 인테리어 풍수 이것밖에 몰라요. 그거는 5% 내지 10%밖에 영향 안 받거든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의 풍수지리학은 뭐냐면 90% 이상 영향 받는 거예요. 근원적인 거. 그건 뭐냐? 음택풍수입니다. 세계에서 음택풍수하는 나라는 우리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우리 인간의 운명을 근본적으로 잘 태어나게 할 수 있는 게 풍수지리학이다 말입니다. 이 음택풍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근원적인 거를 모르면 양택풍수는 그 실내풍수, 인테리어 풍수 아무리 해도 큰 영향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지금 그 홍콩 같은 경우는 홍콩의 발전은 풍수지리학의 영향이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5% 10% 가지고 발전한 거다 말입니다. 그만큼 그것밖에 안 된다. 우리는 90% 이상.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연구가 우리 대한민국에서 된 거예요. 왜 됐는가? 바로 우리나라가 중심축이기 때문에, 중심국가이기 때문에.
부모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게 밝혀진 것이 이제 다 자연의 위력인데요. 이럼으로써 우리나라가 시작된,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세계가 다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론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기를 주었는데 기도 좋은 기가 있고 나쁜 기가 있다. 악한 기가 있고 선한 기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풍수지리학은 선한 기만을 활용해서 우리가 선하게 운을 많이 가지고 좋은 운을 많이 가지고 태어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음기 양기 중에 나쁜 기도 있고 좋은 기가 있는데 좋은 기만을 활용해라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동물 같으면 이거 못하죠. 동물은 두뇌가 없기 때문에 두뇌가 얕죠, 수준이. 그러나 우리는 IQ가 100 이상 되는 게 인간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두뇌로 밝혀낸다. 너희가 밝혀서 쓰면 된다. 그거 했던 거예요. 두뇌, 이 두뇌도 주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걸 완전하게 밝혀서 보내줬는데, 우리 내려줬는데 이것을 몰랐던 거죠. 아무도 몰랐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참 위대한 나라로구나. 하나님이 우리 위대한 나라를 주셨고 우리 국민들한테. 그래서 이 사주팔자도 여러분들이 지금 사주팔자 연월일시가 사주팔자, 그게 운명 아닙니까? 운명. 내가 태어나면 80% 결정된다는 운명. 근데 우리 대한민국 사람만 이게 맞아요. 사주팔자가 정확히 일치가 됩니다. 예, 풀어보면 다른 나라는 안 맞아. 왜? 자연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우리나라가 중심국이라는 게 확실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운명을, 미래 운명을 정확히 알 수가 있단 말입니다. 정확히 안 되는 건 뭐야? 밤길을 가는 게 쉬우냐, 낮길을 가는 게 쉬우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미래 운명을 알면 내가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확률이 많잖아요. 고통스럽게 안 살아도 비참하게 안 된단 말입니다. 모르면 낮길인지 밤길인지 밤길을 가는 거야. 모르면 그럼 어떻게 돼요? 인생이 미래가 안 보이니까 허무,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게 주사위 던진 것밖에 안 돼. 근데 우리는 이제 맞춤식으로 행복하게 사는 방법론을 낮길을 가게끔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가 이런 것을 다 밝혀내고, 자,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전부 다 반성해야 된다. 하나님한테 용서를 구해야 된다. 왜냐? 하나님을 믿었으면서 완벽하게 알지도 못하고 믿었다 이거죠. 너무 껍데기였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껍데기로 알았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완전히 왜곡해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잘못했느냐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한테 더 용서를 해야 돼요. <clears throat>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는 것은 엉터리를 믿었으니 얼마나 이게 엉터리를 믿은 대가가 아주 인류에 말할 수 없이 커요. 왜냐? 엉터리를 믿은 건 좋은데 거기다가 또 되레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을 활용하는 방법, 풍수지리학을 믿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 속에 하나님이 다 주신 걸 갖다가 믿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어불성설이에요. 이게 앞뒤가 안 맞는 소리예요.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창조했다 그러면 모든 걸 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하나님의 그 의미를 풀어서 얘기해 주는데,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얘기해 주는데, 아, 그거 미신이야, 믿지 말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 그게 맞는 얘기입니까? 그 죄를 짓는 거다 말입니다. 그냥 많은 죄를 짓는 거예요. 누가? 특히나 종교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이 더 큰 책임이 있어요. 하나님만 믿어라 그랬어. 기도해라 그랬어요. 자연 활용이라는 걸 얘기는 안 하고 하나님이 주신 자연 활용을 해야 된다 소리는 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난 들어보지 못했어. 응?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만큼 거꾸로 믿었느냐. 잘못 믿음으로써의 대한민국의 지금 현재가 바로 이렇게 된 상태입니다. 이게 저로서는 참 답답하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기 때문에 우리 종교인들부터, 특히 기독교인부터 이젠 이걸 새롭게 인식해야 된다. 기독교인들이 아, 맞다. 저 풍수지리가 이게 맞다. 정말 자연이고 풍수지리학도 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우리는 거역했다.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를 못했다. 지금부터 빨리 우리가 반성하고, 아, 우리 잘못을 뉘우치고 그냥 새롭게 풍수지리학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우리 운도 하나님이 주셨어요. 우리 이거 활용하는 방법을 합시다. 이렇게 이제 바뀌어진다면 자신부터, 자기 자신부터, 자기 행복부터 시작을 해서 나라의 국운까지도 당연히 융성하게 되는 겁니다. 왜? 우리 운명이라는 것은 개인의 운명도 있지만 나라의 운명도 있잖아요. 그죠? 국운이라는 게 반드시 있잖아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2003년도에 국운이 완전히 깨져서 나라가 망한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딱 지금 들어맞고 있잖아요. 봐요. 그러니까 지금 종교인부터 빨리 깨달아야 돼요. 아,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을 우리는 거역했다. 이걸 미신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게 참 큰 실수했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종교인부터 빨리 깨달아서 많은 사람, 종교인들이 이거 확산시키면은요, 나라 살리는 건 아주 쉬워요. 간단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종교인만 바뀌면 나라 살리는 거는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세계 평화가 되는 건 너무 간단해요. 왜? 자연을 활용하는 방법은, 자연을 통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우리 대한민국만 해당되는 게 아니다 말입니다. 전 세계가 똑같이 적용돼요. 그러면 세계가 다 같이 행복하게 살아. 행복하게 살면 전쟁할 필요가 없어요. 세계 평화가 되는 겁니다. 세계 평화 합시다 합시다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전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가 어떤 원리를 가지고 자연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론을 알게 되면 그것을 나를 위해서 스스로 해요. 그럼으로써 전쟁을 안 하게 된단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너무 간단한 문제예요. 누가 해라 마라 할 필요가 없어. 나를 위해서 사는 세상이니까. 그리고 지금까지요, 우리는 이제 정말 그 원시시대에서부터 해가지고 농경사회까지 와서 지금은 뭐예요? 이제 산업화 사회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물질도 봐줬었어. 물질과 정신세계가 참 행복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물질 세계라는 것이, 이 정신세계라는 것이 이제 불행한 시대가 됐어. 왜냐? 우리는 노력을 해서 노력을 해서 지금까지 세계가 발전했어요. 노력은 뭐냐? 우리 인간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개발을 해가지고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를 창출해서 우리는 부자도 됐어. 근데 이제 노력이 끝났어. 무슨 얘기냐? 이제 개발할 걸 거의 다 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물질을 많이 가질 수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풍수지리학은 부와 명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부자도 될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물질도 가질 수 있고 정신세계도 알게 된단 말입니다. 행복의 시대를, 세계를 알게 돼요. 그래서 바로 이제는 21세기는 물질과 정신세계를 같이 적용돼야 된다. 그래야 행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거예요. 앞으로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의미는 자연에 다 있었기 때문에 이 자연활용법은 세계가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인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한 으로 인해서 그 폐해는 인류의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다. 정말 인류가 재앙이 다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했기 때문에, 거역했기 때문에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론이 났습니다. 우리 보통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기독교 종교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이제 제대로 인식을 빨리 함으로써 우리 세계 평화와 대한민국이 국운이 융성하게 시작을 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하나님 말씀인 자연활용법으로 세계화를 이제 추진하면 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